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이 날을 시작하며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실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소망하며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우리가 말씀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혼자 기도하고 계실 때에 제자들이 그와 함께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옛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셔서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시고 말씀하셨다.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날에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쌓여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사람 가운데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사람들이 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여드레쯤 되어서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예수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희어지고 빛이 났다. 그런데 갑자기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은 영광에 쌓여 나타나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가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일행은 잠을 이기지 못해서 졸다가 깨어나서 예수의 영광을 보고 또 그와 함께 서 있는 두 사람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에게서 막 떠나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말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구름이 일어나서 그 세 사람을 휩쌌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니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다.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소리가 끝났을 때에 예수만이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아멘.
오늘 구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말씀이 예수께서 혼자 기도하고 계실 때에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역들을 하시는 가운데도 혼자 기도하는 시간을 놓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혼자 한적한 곳에서 또 새벽 미명에도 또 밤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게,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 끊임없이 소통하시는 예수님, 자신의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시기 위해 끝까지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기도의 생활 속에 더욱더 큰 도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 교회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행해야 되는 일들이 있지요. 나에게 주신 직업들, 내가 오늘 감당해야 되는 일들, 그 모든 일을 할 때 혹시라도 우리가 아, 나 오늘 시간이 없고 참 분주한데 주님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소통하는 시간들이 혹시라도 나의 일들에 밀려서 소홀히 여겨지고 또 시간이 남을 때 어, 어, 내가 좀 여유가 있을 때 그런 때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혹시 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지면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이 모습을 통해서 내가 주님과 소통하지 않으면, 내가 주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주님께 내가 기도하며 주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품지 않으면, 주의 말씀을 내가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나의 모든 일들이 공허할 뿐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동안 예수님께서 많은 사역들을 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또 죽었던 아이도 살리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해오셨는데 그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자 요한, 엘리야, 뭐 옛 예언자 중에 한 사람 등의 그런 저마다의 생각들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우리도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들도 예수님께 대해서 어떠한 생각들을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새가족 사역들을 하면서 새가족 교육을 했던 일이 있는데 교육을 할 때마다 물었던 것이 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한 가지 사실, 내가 남들로부터 들었던 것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보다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말씀을 통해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만나고 예수님과 교제를 통해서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 사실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누군가에게 들었던 어떠한 내용들로 내게 정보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경험으로, 나의 분명한 확실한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달, 내게 깨달음을 주셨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갖게 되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들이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물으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하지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메시아, 베드로가 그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는 여러 가지 추측을 하게 되지요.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을 너에게 알게 한 이는 너의 어떠한 육신적인 또 인간적인 어떠한 지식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통해서 너에게 깨닫게 하신 것이다 라는 사실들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베드로가 느끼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미 경험했던 것들은 분명히 있지요. 귀신들이 예수님에게서 쫓겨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나음을 입는 광경들, 병든 자들이 고침을 입는 광경들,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강력하게 선포되는 일들을 베드로는 그동안에 보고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메시아라는 사실들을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님에 대한 확신을 계속해서 갖게 되는 장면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제자들과 공유하게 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말씀하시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해야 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다 이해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에게 또 한 가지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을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기에 바른 대답을 했을 때 이 바른 지식이 이제는 믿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믿음 안에는 더 중요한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지식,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분명한 지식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알았다면 어떠한 정보를 아는, 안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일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이지요. 목숨을 잃는 일이 있더라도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며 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고, 그것이 믿는 길이고, 그것이 주님 안에서의 참된 복과 은혜를 얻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우리가 주일마다 나누면서도 계속해서 최근에 보는 본문 속에서는 죽임을 당하는 것, 그들에게 참된 안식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믿음의 길을 걷다가 혹시라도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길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었고 그 길이 참된 안식과 복을 얻는 길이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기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믿기에 내 인생 전체, 내 생명 자체를 주님께 걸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아직 주님을 다 이해하지 못한 이 제자들임에도 분명, 분명한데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주님을 믿고 분명히 따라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영광 가운데서 주님께서 자랑스럽게 나의 백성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다라고 그렇게 시인하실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팔 일쯤 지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이 산을 우리가 가리켜서 변화산이라고 말을 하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안에서 변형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셨죠. 어떤 말씀을 나누셨나 하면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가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예수님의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까지 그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누고 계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왜 모세와 엘리야인가? 다른 구약의 사람들이 아니라 왜 모세와 엘리야인가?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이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 그것이 바로 구약의 모든 예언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모세와 엘리야는 그 대표로 지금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에 있었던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었고 그 성취의 중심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당하실 일, 고난과 죽음, 부활, 이 사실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만나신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구원을 완성하실지를 보여주시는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어느 순간 갑자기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셨고 약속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을 성취하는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장면이 삼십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내가 택한 자다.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아직까지도 비몽사몽간에 있는 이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 음성으로 들리는 것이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을 듣고 그를 통해서 나타나는 앞에 있었던 모든 말들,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능력과 그 나타나는 모든 선언들, 그것을 들어라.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을 따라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시인했을 때, 그리고 아직까지 완벽하게 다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말씀의 성취가 드러나는 이 변화산에서의 사건 속에서 다시 한번 성부 하나님의 음성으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은 당시에 있었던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또는 어떠한 제자의 길을 훈련하고 음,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그래서 어떠한 자격을 얻는 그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분명히 시인하고 믿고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들이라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하는 기-, 일이 분명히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 제자의 길은 혹시 완벽한 모습들을 다 나타내지 않았더라도 하나님께로 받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요청, 그 말을 들어라, 너희는 나를 따라라, 그 요청을 받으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하셨다는 것들을 분명히 믿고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아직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어떤 희미한 것들이 다 제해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따를 수 있는 믿음의 길, 그 길을 우리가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더욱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중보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땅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인내와 지혜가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 수련회가 이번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게 됩니다. 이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강의하는 우리 우장혁 교수님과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 더욱더 믿음이 견고해지는 시간, 우리 교우들에게도 큰 은혜 넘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윤수 형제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조직검사를 했는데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치유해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티의 이동열 선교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한국과 미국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이 중보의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간절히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의 기도의 시간을 마무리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